저 사람 또 만났는데?
어,
리퍼요? 상대 리퍼.
어. <laughs> 저쪽에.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침착하게 한번 잘 막아봅시다. 근데 이번에도 이기면 저 사람 진짜 들어갈 수도 있어, 그치? 이번에도 열심히 끌어주겠어. 얘는 좀 막기 힘들 수도 있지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쪽에 있을 거야, 헌터스? 어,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계속 있어주면서 모녀님 체력 빠지면 그 다음에 제가 앞으로 갈게요.
마, 오케이. 네, 그럼 이... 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따라란, 따라란.
살아있어요?
응? 오, 좀 세게 들어오는데?
어, 에너지 감사.
하나 물어. 아, 저걸. 아, 너무 외곽을 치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메르 잘렸다.
응?
이거, 우리, 우리 팀 메르 잘렸어요.
아, 진짜?
네, 이거 좀 뒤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정크랫 오른쪽으로 돌아요.
아, 잠깐만, 나 죽겠는데? 왼쪽도 뚫렸다. 잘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계속 제가 막고 있어. 궁 있어서.
오른쪽으로 파라 들어갔어.
아,
뚫리겠다.
이거 B에서 막을 것 같은데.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그냥 메르시 아까 라인한테 잘려서 그냥 날아갈 줄 알았는데 딱 잡혀버렸네. 저쪽 라인 공 조심하세요.
응.
모두 발사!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응? 파라 어디 갔지? 파라 정면에 있나? 어디 갔지?
지금 전부 다 왼쪽으로 다 몰려가요.
그쪽으로 다 가는 것 같은데?
네, 다 가요. 이쪽으로.
아, 이거를 만나. 위에 정크랫 딸피 올라가는데. 뒤에 뒤에. <clears throat> 딸피인데 조심해.
아, 이거.
영웅님, 일어나세요.
거점에 누구 없나? 가줘야 되는데. 야.
와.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응? 우리 딜이랑 딜이랑 킬 많이 했나 보네. 오 킬에 삼십 천 피해밖에 안 되는데? 딜러가 못한 건 아니고 그냥 끊겨서 진 것 같은데?
네, 그냥 계속 애, 애, 적들이 메르시 계속 자르니까 그때 바로 들어오니까.
음. 음.
그래서 다 뚫린 거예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어린 시절에 여기서 시간을 참 많이도 흘려보냈지.
이 조합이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잠 안 잤냐고? 아닌데, 저 오늘 되게 잘 자고 왔는데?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파라 조금 잘 봐줘.
네.
뭐 파라 어차피 뭐 나도 같이 보긴 하겠지만.
어, 아, 아,
뭐 하세요? 집중해, 집중해서 해.
와, 전 그래 설계 보소.
뭐 왼쪽으로 나갔지 나.
아니, 그, 딱 그, 그, 동그란 포탄 맞고 그 넉백으로 딱 그 덫에 걸려서.
방패 까질 때 됐는데? 파라가 메르시랑 붙어있어가지고. 나이스. 파라는 죽었고. 가자. 뭐 정크랫밖에 없어 이거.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궁, 궁 거의 준비 다 돼가요.
개시하십시오.
궁 거의 다 다 돼가? 이거 들어가자. 리퍼 없어. 리퍼 그리고 지금 바꿔가지고 궁 없어. 잠깐만, 저거 내가 땡길게. 가자. 오케이. 다 비벼.
오, 잠만. 아, 이거야.
아니 아니 이거 이길 수 있어.
어? <laughs>
이 라운드 종료.
겐지가 어그를 잘 끌렸다.
점수 이 대 이.
부활 한번 해볼까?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여기 수비네.
그러게. 그대로 똑같이 가볼까? 응.
그, 그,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사람들 셋이 삼 인인가? 아까 셋이 막 정치질하던데.
아, 토르비욘 말고 딜, 딜이나 탱하는 게 나을 텐데.
근데 이 조합이 좋을 수 있어. 바스티온이랑 라인하르트.
그러니까 라인하르트가 바스티온 딱 옆에 붙어있으면 쉽게 막을 수 있긴 한데.
음, 그렇긴 한데 또 봐야지 알아서, 그지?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 앞에 여기 말고 여기 점령지 쪽에서 막죠?
음, 난, 어, 그래. 나 중간쯤에 있다가 깨줘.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거 대각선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음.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저,
아씨.
누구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애들 오른쪽 왼쪽 다 있네.
아니, 아, 왜 애들 다 안 모이, <laughs>
다, 다 뚫렸네. 그냥 존나 뚫렸어. 이힐이네. 이속 키고 들어왔는데?
네, 이거, 어우.
거점을 잃었습니다.
한번 바꿀 것 같은데 저거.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이힐 계속 그대로 가나?
이 시간 남은 시간 많아서 그럴걸요?
힐러 죽었어. 못 들어가 전에.
리퍼 어디 있어? 아, 있었구나.
지금 오른쪽 아래 다 모였어요.
리퍼 이 층이요?
응?
영웅이여, 일어나.
아씨, 메르시 못 잡았다. 오, 라인하르트 궁 지렸는데? 네, 정면은 어떤지 좀 말 좀 해줄래?
네, 지금 정면 괜찮아요.
정면 괜찮아요, 지금. 또 오른쪽에 몰려있는 것 같, 몰려, 아니, 왼쪽으로 갈 것 같은데, 애들.
네, 왼쪽에 누구, 누구 있어요?
거기 리퍼도 있다. 왼쪽으로 리퍼 뒤에 돌아가는데? 아, 아니구나, 저기구나. 아, 나 죽었어, 씨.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clears throat> 디바가 앞에서 좀 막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거점 비벼야 되는데? 우리?
네, 디바가 죽어가지고.
어, 저기 석양. 어, 그래도 어떻게든 막았다.
어, 다행이다, 야. 존나 위기였어? 심장이 벌렁벌렁거렸어, 나.
루시우 왼쪽에 있어요.
응.
남은 시간 육십 초.
될 뻔했네, 씨.
영웅님, 일어나세요.
저기 힐러는 죽었거든?
네, 탱, 탱들 다 죽었어요.
솔저 죽었고.
아, 저거 루시우 개 딸핀데.
오, 나이스.
나이스. 리퍼 궁 되게 늦게 들어왔어. 다행이다.
목표를 포착했다.
나이스.
네, 나이스.
종료. 점수 이 대 공수 변경.
응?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그, 아까 힐러였나, 그분이?
저 형이 단파 같이 해야 되는데?
<laughs> 아, 그렇게 스파이가 됐다고.
우리 딜을, 딜을 해야죠, 딜을.
내 최고 기록은 아무도 못 깰걸?
아까 제가 그 리퍼 궁으로 뒷북친 사람 아니에요?
아, 그거
어, 제일 늦게 리퍼 궁 들어온 사람.
같이 있었으면 뚫릴 수도 있었을 텐데 혼자 써가지고.
어, 죽었었나봐? 그렇게 늦게 들어왔을 리가 없었을 텐데.
그냥 나머지 리퍼 빼고 그냥 들어간 것 같은데.
어, 딴 사람들이 기다려주거나 아니면 리퍼가 빨리 오거나 했어야 되는데, 뭐가 안 맞았나 보죠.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이스? 리퍼 너무 많이 나와 있었지?
아니, 로드호그 잘랐으면 그냥 쭉 들어가야죠.
저 왜 나와 있었지? 아이씨. 솔저까지 있어가지고.
<laughs> 리퍼 던진.
우리 B 먹어야 이기지 이거.
네.
네, 피 먹어요, 이거.
안쪽에 어때? 리퍼 들어간다 오른쪽에.
먹었습니다.
얘 바로 달리, 달, 달리면 안 되나? 얘네 무시하고?
이게 저 궁 거의 다 됐어요.
어. 내가 한 번 죽어가지고 궁이 얼마 안 되네.
이거, 이거 힐러 자르면 되다. 쭉, 가- 쭉 갑시다.
됐다, 됐다, 됐다.
힐러 줬어.
메르시 잘랐어요. 아.
아우, 아, 저기 있었네, 솔저가. 아, 근데 초, <laughs> 그래도 많이, 많이 먹었네.
응.
이거 모였다가 다시 한 번에 가죠.
너 많이 먹긴 했네 우리. 아, 내가 궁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안쪽에 있는 밖으로 한번 빼봤는데 안 되네. 밈에 발자국 소리 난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잘못 들었나?
오른쪽에 지금 있어요, 리퍼. 리퍼 잘랐고 갑시다. 자, 힐러 짤? 됐다, 이겼다. <laughs> 한번 빡쳐서 나갔고.
어?
어? 그래도, 그래도 먹었네.
저 사람 가져갔어.
아, 마지막.